자, 604번이야. 그림같이 AD의 길이가 4인 등변사다리꼴 ABCD에 대하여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과 선분 CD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 여기 한 점에서 만나지. 이때 사각형 ABCD의 넓이와 둘레 길이를 각각 S하고 A라고 할 때 S의 제곱 더하기 8L은 6720이 성립한다 라고 하지. 이때 BD 길이의 제곱의 값을 물어보고 있어. 됐지? 일단 무엇보다 여기는 이 식을 통해서 뭔가 정보를 알아내야겠지. 그러니까 원이니까 아마 반지름을 문자로 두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야. 맞지? AD 길이가 4고 중심 잡고 중심 잡고 반지름 반지름. 맞지? 그럼 반지름 여기 이어버리면 딱 한 가운데로 질러가겠지. 그 다음 지름이니까 이게 한 점을 이어버리면 얘네가 어떻게 수직으로 떨어지겠지. 수직으로 떨어지겠지. 그러면 등변사다리꼴이 좌우로 나뉘겠지. 아마 요 정보를 좀 쓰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야. 자, 아까 그림 그려놓은 게 여기 있어. 자, 여기가 4고 같은 방법으로 중심 잡고 중심 잡고 이어버리면 우리가 어디 딱 중점을 지날 거고 반지름 R 반지름 R 여기 이어버리면 직각이 될 거고, 맞지? 같은 방법으로 여기 이어버리면 직각이 될 거라는 거야. 맞지? 그럼 여기가 직각이 되겠지. 됐지? 자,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건 어디? 일단 여기가 4니까 여기가 4, 4로 싹 다 길이가 4일 건데 좌우 원이 일치하니까 이 4 역시도 뭘로 잘릴 거냐면 여기 2 하나, 2 하나로 잘리겠지. 그럼 이만큼이 R이기 때문에 남은 여기 있는 변의 길이가 나오지. 얼마? R-2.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도 R-2로 나오겠지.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 직각삼각형에서 닮은 비를 쓸 수 있지. 왜? 딱 한 가운데 어디 1대 1이니까. 맞지? 그럼 1대 2는 1대 2의 길이 비를 쓸 수 있지. 그래서 밑변의 길이 비가 나오지. 두 배 해버리면 되잖아. 2R-4. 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2R-4겠지. 맞지? 그럼 2R-4, 2R-4고 여기가 4니까 전체 길이가 나오지. 여기가 얼마? 2R, 2R 하면 4R. 그래서 마이너스 4 플러스 4, 마이너스 4가 되겠지. 4R 마이너스 4가 되지. 됐나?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 뭐 길이를 한번 적어보자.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얼마? R-2, R-2, 4 해버리면 2R-4 플러스 4니까 사라지고 2R이 되겠지. 그래서 실제로는 어디? R하고 R이 되는 거지. 그래서 2R인 거지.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쓸 거는 둘레 길이 L과 어디? 여기 있는 둘레 길이와 넓이를 구해야 돼. 둘레 길이는 크게 지금 방금 얼추 표현했지. 첫 번째 둘레. 둘레는 얼추 표현이 됐지. 왜? 여기 길이들 이제 다 알고 있잖아. 얘네 길이들 이제 다 알고 있지. 보면 지금. 맞지? 왼쪽부터 시작하면 R, R, 그 다음 여기 4R-4, R, R, 4가 들어가니까 둘레 길이 L이라고 하는 건 R, R, 2R에다가 맞지?
2R에다가 이거 치우고 갈까? 맞지? 2R에다가 그 다음 어디? 쟤네에 대해서 2R 더하기 4R 마이너스 4에다가 R, R 똑같이 2R을 더하고 위에 4를 더해버리면 되지. 맞지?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고 그 다음 여기 4, 4는 사라지고 정리하면 4R, 4R, 8R이 되겠네. 그래서 L이라고 하는 건 8R로 정리가 되지. 자, 이제 넓이를 구해야 돼. S 넓이 S인데 넓이 S는 밑변 더하기 윗변. 밑변은 있고 윗변은 있는데 높이 이 길이 구해야 되잖아. 아직 저 길이를 모르지. 그럼 저 길이는 이 길이는 우리가 어느 정보를 써야 되냐면 직각이라는 거. 왜 나머지 변의 길이는 다 알잖아. 이 변도 알고 이 변도 아니까 피타고라스를 써버리면 여기에 변의 길이가 나오겠지. 됐지? 따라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여기 길이 맞지? 뭐 적당한 문자 A, B, C, D, E, F 뭐 이렇게 둬버리면 맞지? AE 우리가 할 건 일단 A의 길이 구해야 돼. 맞지? 그래서 A의 길이라고 하는 건 AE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저기 있던 AB, AB의 제곱에서 AE의 제곱, BE지. BE의 제곱을 빼버리면 되지. AB의 제곱 2R의 제곱에서 BE 얼마? 2R 마이너스 4의 제곱을 빼버리면 AE의 제곱이라는 거야. 됐지? 그래서 정리해버리면 4R의 제곱 마이너스에 4R의 제곱 마이너스 2는 4, 4, 4, 16의 R 플러스 4, 4, 16이라는 거지. 그럼 4R, 4R 사라지고 맞지? 16R 마이너스 16이 어디? AE, AE의 제곱이라는 거야. 루트를 씌워도 되긴 되는데 일단 한번 둬보자고. 따라서 우리 넓이 S, 이제 넓이야. 넓이라고 하는 건 밑변 BC 더하기 윗변 맞지? AD 곱하기 높이, 높이는 어디? AE 곱하기 2분의 1이 넓이인데 그 넓이의 제곱이 필요하지. 그래서 2라는 거였지. 이 넓이의 제곱이 필요하다고. 여기에 제곱, 제곱이니까 여기 얼마? BC 더하기 AD 전체의 제곱에다가 AE의 제곱이 필요한 거지. 그 다음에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4분의 1이 들어가겠지. 그래서 우리는 AE의 제곱자리 얘를 써버리면 돼. 됐지? 자, BC 더하기 AD, BC라고 하는 거 4R-4였지. 그래서 얼마? 4R-4에다가 BC에다가 AD 4를 더하면 되지. 맞지? 그럼 더하기 4의 제곱 4는 사라지겠네. 곱하기 A의 제곱은 16R-16일 거고 곱하기 4분의 1이라는 거지. 그럼 여기는 정리하면 4R의 제곱 맞지? 4R의 제곱 4, 4, 16의 R의 제곱에 16R-16의 A의 제곱이었고 곱하기 4분의 1 맞지? 그럼 약분을 해버리면 어디 4하고 맞지? 여기를 약분해볼까? 4, 4 그리고 16을 묶어버리면 되지. 16을 묶어버리면 4하고 16하고 곱해버리면 64지. 64의 R의 제곱에 R-1이 될 거고 이렇게 정리되겠지. 이게 얼마? S의 제곱이라는 거야. 됐나? 그래서 L하고 S의 제곱을 각각 구했지. 됐나? 이제 정리하면 되겠지.
자, 이제 방금 구한 게 여기까지 구했다면 이걸 바탕으로 이제 식을 구성해야겠지. 어디냐면 요거. 맞지? 우리는 이를 통해서 s의 제곱 더하기 8의 l의 값이 6720이라는 거지. S의 제곱 자리에는 64의 r의 제곱에 r-1 더하기 l 자리에는 8r, 그럼 88에 64에 어디 r이 될 거고 이 값이 얼마? 6720이지. 아마 6720이 64로 나뉘어지지 않을까? 6720이라고 하는 걸 64로 나누어 버리면 32고 0이고 맞지? 5 해버리면 되지. 0, 2 맞지? 6, 5, 30 이렇게. 그래서 0 돼버리지. 105지. 그래서 64를 나누고 나누고 나누어 버리면 여기 뭐가 들어온다고? 105. 그럼 이항해버리면 되겠지. 그래서 정리를 해버리면 r의 세제곱 마이너스 r의 제곱 플러스 r 마이너스 105는 제로인 거지. 그럼 이제 얘를 정리해야 될 건데 세제곱이다 보니까 조립제법을 써버리면 세제곱 제곱 1 마이너스 105, 105가 5단위일 거 아니야. 그럼 한 5 정도 넣어버릴까? 1, 5, 4, 4, 5, 20, 21, 5, 1은 5, 105 되지. 그래서 0이 되지. 됐지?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럼 여기는 얼마? R 마이너스 5에다가 r의 제곱 플러스 4r 플러스 21이 되지. 오른쪽에서 식에서 근이 나오는지를 한번 체크해보자고. 짝수니까 4니까 판별식, 즉 4분의 d를 써버리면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21을 해버리면 4 마이너스 21이니까 0보다 작지. 즉 허근이 나오지. 그래서 따라서 r이 될 수 있는 건 5밖에 없다라는 거야. 맞지? 그래서 r이 5가 나왔지. 이제 모든 길이들을 r을 이제 반지름 써서 5를 표현할 수 있을 거고 이제 물어보는 건 BD의 길이잖아. 마지막으로 여기 좀 정리를 해버리면 반지름이 이제 5가 나왔기 때문에 정리를 해버리면 우리가 이제 물어보는 건 BD의 길이지. BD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수직으로 내려버렸었고 여기가 직각이었고 우리가 밑에 있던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밑변의 길이라고 하는 건 얼마? 여기 2r-4에다가 4를 더하는 거니까 얼마? 2r. 여기 길이가 2r이었고 여기 이 높이는 여기 16r-16이니까 16에 r-1, r에다가 5 넣어버리면 4, 즉 64, a의 제곱 64니까 8이지. 그래서 여기다가 r을 올라버리면 10이지. 그래서 10하고 8하고 해버리면 피타고라스 정리 써버리면 되지. 8, 8에 64 더하기 100은 164라는 거야. 맞지? 164니까 여기다가 루트 씌워버리면은 BD가 나올 건데 제곱이지. 제곱이니까 따라서 뭐 답은 164라는 것이. 따라서 답은 164. 됐나? 됐나? 됐지? 끝.